안녕하세요, 봄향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어, 이렇게 작은 금액이 적은 랜박과 금액이 조금 높은 어, 랜박 두 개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금액이 작은 랜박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작은 랜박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건데 어, 지금 거치대가 좀 이상해서 어, 약간 높이나 약간 보이는 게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우선은 어, 사실 이 두 랜박은 예전에 올렸던 랜박인데 판매가 되지 않아서 훨씬 더 애누를 많이 해서 들고 왔어요. 어, 방탄 다섯 배 무중복 랜박이고요. 원가는 택배비 삼천 원을 더한 택포 오만 구천 원인데 팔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만 원입니다. 그래서 다섯 배 이상 애누를 해드렸고요. 최대 중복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소장하시기에 좋은 소장용 랜박이에요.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엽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제 출처고요. 출처는 윤윤으로만 남겨주시면 모든 N차 거래 및 재판 가능해요. 얘는 오피피가 없어서 이렇게 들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엽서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미니 슬로건인데 미니 슬로건은 좀 이따 하나 더 나와요. 이렇게 두 종에다가 좀 이따 보여드릴 미니 슬로건까지 해서 미니 슬로건 세 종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포토티켓 단면이고 이렇게 세 도안 들어가요. 하고 이게 막 쓰러질 것 같은데, 그리고 인생 네컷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미니 슬로건 한 도안 더 들어간다고 했던 거 이건데 이 미니 슬로건이 한 도안 더 들어가요. 그리고 스티커인데 민규오빠 투명 다코 스티커 들어가요. 스티커도 조금 이따 한 도안 더 나와요. 이거는 떡매인데 이렇게 이천 원짜리 떡매 한 권 들어가고 스티커 도무송 한 종이 더 들어갑니다. 유광이에요. 이렇게 있고 이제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진짜 예쁜 도안들도 많고 어 약간 옛날 도안도 조금 들어가 있어서 제가 더 이상 발주 안 할 도안들이 몇 개 있어서 진짜 이 랜박 구매하시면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네 네 도안은 메이님 도안인데 무광입니다. 무광이고 진짜 예쁘게 잘 뽑혔어요. 이렇게 무광 들어가고요. 아니 무광이래. 그 무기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개돌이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아까 제 출처만 들어간다고 했는데 이 도안 빼고 다 제 출처고요. 어, 이 도안은 예전에 제가 발출했는데 다른 분께 와서 그 약간 프린트스틱 측에서도 주인분을 못 찾아서 그냥 제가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덤으로 넣어드리고 있는 포카예요. 그래서 얘는 그냥 얘도 여덟 장을 한 세트로 해서 쳤는데 약간 그 뭐지? 금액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포카여서 어, 이거 이 랜박 구매하시는 분도 이거를 판매하시거나 뭐 수익을 얻지 마시고 그냥 뭐 나눔이나 이렇게 수익을 얻지 않는 방법으로만 재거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분 도안 들어가고 나머지는 이제 다 제 출처예요. 이건 무광이고요. 얘는 홀로그램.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랜박, 택포 일 점 영 랜박 다 소개시켜드렸고요. 이렇게 다섯 배 무중복 택포 만원 랜박 소개시켜드렸고 이제 두 번째 랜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번째 대량 랜박을 들고 왔는데요. 이것도 다섯 배로 애누를 해드렸고 이게 좀 무게가 나갈 것 같아서 택배비 오천 원을 더해서 원가는 택포 삼십만 팔천 원인데 제가 팔 가격은 택배비를 더한 가격인 택포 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다섯 배 이상 애누를 해드렸고요. 음, 대량 랜박이기 때문에 판매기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랜박이에요. 이렇게 했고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비우고 왔고 그럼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스티커류. 아, 그리고 이거는 어, 중복이 어, 최대 중복이 다섯 세트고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는 도안은 전부 다 다섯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스티커류. 아까 보여드렸던 건 딱히 설명은 안 해드릴게요. 이거는 네컷 연결도무송 유광이고요. 아, 얘는 네 세트가 들어가네요. 저도 이거 옛날에 구성했던 랜박이라 뭐가 들어간지 잘 기억이 안 나서. 아, 다섯 세트네요. 죄송합니다. 밑에 숨어져 있어서. 아까 소개해드렸던 도안이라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예요. 포토티켓인데 이건 아까 안 소개해드렸던, 아까 안 나왔던 포토티켓이고 이거는 네 세트 들어가요. 그리고 얘네들은 아까 다 보여드렸던 포토티켓들입니다. 이렇게 이 랜박에는 네 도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엽서가 이만큼이 들어가는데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재질도 굉장히 다양해요. 뭐 탑색도 있고 진짜 예쁜 도안들 많고 가격도 진짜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애누를 안 하는데 많이 애누를 해드렸으니까 구매해가시면, 구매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오피피가 없어서 다섯 개를 그냥 앞뒤 앞뒤해서 한 오피피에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떡메 이거는 이렇게 다섯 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포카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바깥에 조금 소음이 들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아이고, 다 쓰러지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까 다 보여드렸던 도안이라 빠르게 빠르게 아까 보여드렸던 도안이 다 그냥 대량식으로 다섯 세트씩 들어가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도안도 진짜 예쁜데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아마 웬만하면 포카는 다 다섯 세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닌 것도 있으려나? 그리고 이거 에이틴 포카도 진짜 예뻐요. 이건 단면, 얘도 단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약간 앵글이 이상해서 얘는 무광이고요. 이렇게 밖에 소음이, 밖에 소음이 좀 심하네요. 아, 얘네 도안들은 재고가 없어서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그 일 점 영 랜박이 없는 도안들도 몇 개 있어요. 얘는 무광이고요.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다른 분 도안도 다섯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섯 세트씩 들어가고, 예쁜 도안들이 다섯 개씩 들어가는데 이렇게 포카 다섯 개씩 들었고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도무송 다섯 세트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굿즈 비공굿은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얘는 판매계 추천 랜박이다 보니까 이렇게 판매계 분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만한 이런 물품들이 들어가요. 이거는 거래 감사합니다 포토카드고 이렇게 모조지라서 쓰실 수 있는 이렇게 땡땡님 쓰시고 여기도 거래 내역 쓰실 수 있는 진짜 귀엽고 이쁜 어, 거래 감사 그 명함이 다섯 세트 들어가는데 이거는 스무 장에 한 세트여서 총 백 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총 백 장이 들어가는 건데 다섯 세트라서 모조지 재질, 얘도 아니 아트 재질이고 이것도 모조지 재질 주소 라벨지라서 이렇게 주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거 다섯 세트씩 들어가서 이거까지 합쳐서 이렇게 두 번째는 판매계 랜박이었고요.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자면 어, 다섯 배여서 이게, 이게 택포 육만 원밖에 아니에요. 진짜 이, 이 한 줄만 해도 거의 이 원가가 될 텐데 거의 이 정도는 덤으로 가져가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랜박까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방탄 랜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양식 보시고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써주시면 됩니다. 질문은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구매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